자, 네, 해볼게. 자, query 이렇게 있잖아, 그치? 어. 학생들이 이게 화면이 안 보인다 이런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자, 됐어. 자, 이게 왜 틀렸지? 그러니까 원래 이거 안 틀리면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내가 만약에 그냥 문법을 아예 틀려버릴게. 그러면 여기 나왔을 때 어떻게 나오길 바라니? 오류가 나오지.
네.
오류가 나올 때 이 프로그램이 죽어버린 거야, 이게. 죽어버린 거거든? 봐봐. 근데 내가 그렇게 죽게 설계를 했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뭐였냐면은 뭔가 query를 잘못 써? 그럼 그 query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을 때 프로그램이 그냥 all stop이 딱 돼가지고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거야.
그거를 이제
어. 그걸 내가 바란 거야.
네.
그걸 내가 할 건데, 어, 그 자바에서 프로그램을 바로 죽어버리는 거는 System exit 이렇게 있거든? 이렇게 하면은 톰캣이 꺼져.
아,
어. 그래서 죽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잘 봐. 죽, 죽는 방법이 되게 우아한 방법이 있어. 우리가 이제 메인, 맨 처음에 메인이 호출되잖아. 메인에서 어떤 객체를 만들고 하나 method 호출하지? 그 안에서 또 뭐 하잖아. 여러 개 또 하잖아. 그 안에서 또 이렇게 나오잖아. 이런 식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안에 그 다음에 또 다음 일을 하고 다음 일도 하고 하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여기서 뭔가 SQL 요청을 해. 여기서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 그때 깔끔하게 죽는 방법이 있어. 바로 뭐냐면은 try catch 알지?
네.
자, 이 죽는 경위에 대해서 내가 알려줄게. 이걸 내가 일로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런 잘못된 query가 결국 누구한테 전달된다? 여기한테 전달되는 거야. 어, 여기 전달돼서 여기 들어올 거 아니야, 그치? 이게 이 에스큐엘을 통해서 어, statement를 만들어내. 아무튼 이거를 여기서 여기서 실행할 때 여기서 오류가 나. 근데 여기 try 보이니?
네.
try. 그러면 여기서 뭔가 문제가 생겨. 그러면 여기서 all stop하고 어디로 간다? 요건 알지?
네.
어, 여기는 실행이 안 돼. 여기서 실행되면 그 즉시 여기로 넘어가는 거야. 여기서 실행이 돼. 여기서 또 보이니? Close connection? 일단 끊어버리는, 연결을 끊고 그 다음에 여기 보여? Throw new. 이건 뭐다? 새로운 예외를 던지는 거야. 근데 이 예외는 어때? Runtime exception이지.
네.
너가 저번에 예외 처리 물어봤었나?
네, 맞아요.
어, 그치. Runtime exception이잖아. 이 runtime exception은 이건 되게 약한 경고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 예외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어째, 어쨌든 이걸 실행할 때 이 예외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 자, 여기서 method 옆에를 보면은 개조심이라 써 있어. 이 method는 이런 걸 발, 발생할 수 있음. 자, 그런데 정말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 자, 그럼 여기가 실행이 돼. 연결이 끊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발생했지.
네.
하고서 어 여기 발생하고서 그 다음에 finally는 무조건 실행되는 거거든. 참고로 어 finally는 무조건 실행돼.
이 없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finally 무조건 실행되고 얘 끝나 하고서 finally 실행되고서 그 다음에 여기가 실행될까 안 될까? 잠깐만, 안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봐봐. throw new 하면 예외가 발생한 거잖아. 어 그러면은 얘 일단 여기 실행되고 얘 실행되고 finally 무조건 실행돼.
네.
finally까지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터져. All stop이야. 그러면은 이 보고가 누구한테 들어가냐면은 얘, 얘한테 하잖아. 얘가 만약에 try를 통해서 요거에 대한 대비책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여기서 try 한 다음에 catch하고서 이렇게 했다. 그러면 뭐야? 여기서 발생한 오류가 어, 여기서 발생한 오류가 여기서 딱 잡히고 그냥 넘어가 버린단 말이야. 프로그램이 순조롭게 흘러가 버려. 근데 내가 원하는 건 뭐야? 죽어버리는 거지. 여기서 대비를 안 해. 대비를 안 해. 그러면은 지금 이, 이 함수도 뭐야? 여기서 발생한 에러에 대해서 뭐야? 대비책이 없지.
네.
그럼 얘가 죽어. 얘가 죽으면 얘가 죽어. 근데 얘도 대비책이 없지? 얘도 죽어. 왜냐면 듣보도, 듣도 보도 못한 exception이거든. 대비를 안 했단 말이야. 게다가 runtime exception이고. 그건 해도 되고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 안 한단 말이야. 그럼 얘도 안 하지.
네.
죽어. 그럼 얘도, 얘도 내한테 가. 얘도 대비책이 있어? 없지. 죽어버리는 거야, 프로그램. 자, 다시 한번. 잘못된 query가 실행됐을 때 죽는 건 굉장히 중요해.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면, 되면 안 돼. 그리고 내가 그 잘 만들어가지고 이 오류 있지. unknown column 이 요게 약간 그 힌트라는 거 알겠니?
네. 어디서
어, 이거는 어떤 오류냐면은 이 마이에스큐엘에서 녹음한 녹음된 생생한 그 오류 메시지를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거야. 그럼 이거 보고 할 수 있잖아. 더 깔끔한 건 뭘까? 여기에 query문까지 나오는 거야. Query문까지 나오면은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썼구나 바로 볼 수 있잖아. 근데 이걸 왜 안 되는지 한번 고쳐보자. 아, 일단 여기까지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그래, 영상을 나누는 게 좋아. 이거는 그래, 자, 한번 잠깐만 이거 해볼까? 근데 내가 오류 없이도 흘러가게 한번 해볼게. 여기다가 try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catch 하고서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은 오류 없이도 좀 몇 번 더 살다가 넘어가게 돼 있어. 아마 여기서 runtime exception이 아니라 null pointer exception 나오겠지. 해볼게.
네.
에프십일 누르면 이번엔 null pointer 나올걸? null 나왔지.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서 실행할 때 오류가 났다고 했잖아. 죽어야 되는데 얘 대비책이 있어버렸네? 그럼 대비책 여기서 처리하고 넘어가 버리는 거야. 근데 여기가 null이잖아. 여기서 뭔가 성공했으면 들어갔을 텐데 여기서 망했으니까 뭐야? 안 들어가는 거야. 그럼 여기가 null이지.
네.
그럼 여기서 오류 나는 거야. 그러면 요걸 봐봐. 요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 딱 디비 오류라는 생각이 바로 드니? 아니잖아.
네.
그럼 이게 찾아봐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대비책을 안 한, 대비를 안 가지고 그냥 바로 하는 게 좋은 거야. 이 어떤 상황에서는.
네.
자, 그 상태에서 네. 자, 어, 여기서 요 오류가 발생하는데 이게 원래 원본 오류야. 원본 오류. 원본 오류.
네.
그 원본 오류를 얘가 내부, 내부로 받아들여. 그러니까 이 오류는 내가 만든 예외잖아.
네.
어, 원본 오류 에러의 예외의 정보를 여기다 받아들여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나는 요거를 할 때 어, 요것도 할 거야. 여기다가 secure 에스큐엘, 에스큐엘도 같이 받을 거야. 이렇게 하면은 당장 뭐라고 해? 여기서 오류 나겠지. SQL 달라고. 그럼 SQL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에러 보고서 같은 거거든?
네.
여기에 무슨 에러 때문에 오류 났다 이렇게 보여주려고 내가 이렇게 넣은 거야. 왜 안 되냐? 넣었잖아. 어? 뭐야? 됐어. 그럼 여기도 빨간색 돼 있는 데 있지.
네.
다 넣어주면 돼. 들어가서 넣어주고. 근데 여기는 요 method 에스큐엘이 없네? SQL 넣을 수 없는 상황이잖아. SQL 때문에 뻗은 상황이 아니야. 그럴 때는 그냥 null 넣어주면 돼, null. 일단 SQL 넣어봐. 저장해서 안 된다? 그러면 이것도 null 넣어야지. SQL 때문에 발생한 오류가 아닐 수 있으니까. 어, 모든 MySQL 에러가 SQL 때문에 발생하는 건 아니니까 SQL 서버가 뻗은 걸 수도 있고.
네.
일단 SQL 넣어보고 또 넣어보고 이렇게 넣어보고 넣어보고.
넣어보고 넣어보고 다 넣어. 이렇게 넣고 나서 이 녀석은 요 private 내부적으로 잘 가지고 있다가 뭐야, 됐어. 자, 여기 get message 보이니?
네.
얘한테 야, 너 오류 메시지 줘봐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얘는 어떻게 돼? 원래 받았던 원래 오류 메시지지. 원래 exception을 받아다가 걔한테 토스하는 거야. 야, 들었지? 오리지널 exception한테 네가 응답해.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야. 봐봐. 이거를 잘 이해를 해야 돼. 자, 봐봐. 여기 중국집이 있어.
네.
여기 중국집이 있어.
네.
여긴 주방이 없어.
네.
그런데 여기가 장사가 잘 돼서 광고를 엄청 많이 때렸어.
네.
여기 사람이 한 명에 한 번, 한, 하루에 막 오백 명씩 와.
네.
근데 여기 주방장이 없어. 근데 여기에는 주방이 안 보여. 홀만 있어, 홀만. 자, 잘 봐봐. 이 사람 영업할 수 있어, 없어? 이 가게?
못하죠.
할 수 있어.
아, 아니요.
어떻게 할, 어떻게 할까? 할 수 있다 쳐봐. 어떤, 어떤 방법이 있을까?
요리는
바로 옆에 중국집이 하나가 있고, 여기도 중국집이긴 한데 여기는 정상적인 영업을 하는 곳이고, 여기는 사실은 사람들이 몰라. 사람들은 여기 중국집에 요리사가 있는 줄 알지만 요리사가 없어. 자, 손님 백 명이 왔어. 어떻게 할래? 어떻게든 네가 해야 된다고 하면.
정상 영업을
그리고 사람, 사람들은 몰라야 돼. 여기가 이런 그 내부적인 사정이, 내부에 그런 사정이 있다는 걸 몰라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손님 한 명이 짜장면을 주문해. 근데 얘는 어떻게 해? 네, 알겠습니다 하고서 짜장면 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만들어 달라.
전화를 하는 거야, 여기다.
네. 아, 저는
어. 그럼 얘가 어떻게 해? 배달 오겠지.
네.
주면 돼. 문제 있니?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알아, 몰라?
음.
얘가 지금 그 짓을 하는 거야. 얘는 원래 뭐다? 원래 에러는 얘란 말이야. 얘가 이제 위로 올라가가지고 얘, 이 에러가 딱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에러가 아니라 다른 뭐냐, 지금 우리가 다른 예외를 발생시켰잖아. 그래가지고 얘가 내면에 원래 에러를 받아들인 거야. 받아들이고 나서 나중에 이제 이 method가 호출될 때는 뭐야? 야, 너 무슨 오류 때문에 문제 됐어. 그럼 여기서 내가 꾸며낼 수 없으니까 뭐야? 원래 원본 애한테 야, 네가 말해 하는 거야. 그럼 얘가 응답한 거를 쟤 넘어가는 거야. 마찬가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네.
어, 그래. 어, 이거 이해했으면 잘한 건데. 자, 됐어. 자, 이제 나는 이렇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은 만약에 여기 에스큐엘이 null이 아니야. 그럼 에스큐엘이 있다는 거잖아.
네.
그러면은 return을 여기다 이렇게 할 거야.
여기다가 첨언을 할 거야. 이렇게 해서 에스큐엘 한 다음에 get raw 에스큐엘 이렇게. 그 다음에 만약에 로컬, 이거는 그 한국, 한국어로 메시지를 나오게 해라 그런 건데 이거는 뭐 똑같아. 이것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에스큐엘이 들어왔으면 뭐야? 내가 평소에 하던 짓거리처럼 얘한테 넘기면서 거기다 추가적으로 뭐다? 에스큐엘을 이렇게 출력하는 거야. 자, 그럼 해볼게. 어떻게 나오나? 자, 보이니? 이렇게 딱 하고 나서 정말 고맙게도 요거까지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요 메시지 읽어보고 너는 뭘 하겠어?
어, 네.
요거를 보겠지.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 요거 보고서 이게 대체 어디야? 라고 해서 뭐 물론 찾을 수는 있어. 여기서 다, 다 가서 보겠지만 거기 가서도 힘든 게 뭐냐면 여기서 대체 여기서 이게 변수값이 이게 참이어서 이게 들어가서 틀린 건지 모른단 말이야. 근데 최종적으로 실행했던 그 query가 그냥 옆에 나와줘. 얼마나 편해. 그러면 여기서 뭐 하면 돼? 어, 어디가 틀린 거지? 컨트롤 C, 컨트롤 F에서 아, 여기다 이거 썼네. 그러면은 어때?
가져와서.
이거 보고서 바로 고칠 수 있는 거야. 이게 한 작업 속도 한 두세 배를 끌어올려줘. 이거 뭔가 잘못했을 때 빡 죽어버리고 오류가 예쁘게 딱 뜨는 거. 자, 됐어. 우리는 요거를 한 거야. 근데 이런 거를 나중에 스프링이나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에는 다 이미 다 들어있거든. 우리는 약간 제이에스피가 톰캣이 사실 필수적인 기능만 있고 나머지 다 깡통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직접 만든 거야. 어, 에스큐엘 문제로 프로그램이 죽을 때, 죽는다는 표현을 써. 어, 문제가 된 에스큐엘이 브라우저 화면에 다시 git 에스큐엘 문제로 프로그램이 출력되게.